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복지 관련 분야에 종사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사회복지학과 전공에 대해 소개하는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사회복지사만을 지망하는 학생들이 사회복지사라는 목적을 위해서라면 대학에 진학할 필요 없이 학점은행제 등으로 사회복지사 자격을 취득하면 되지 않냐, 사 년제 종합대학과 같은 학벌이 크게 중요하냐고 묻는 경우도 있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사회복지사를 희망한다면 무조건 사 년제 종합대학교에 진학하셔야 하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석소장님께서 이천이십 년에 사회복지학과 콘텐츠를 통해 사회복지사 일, 이급 자격증의 차이를 설명하셨던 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의 핵심 키워드인 사회복지를 키워드로 포함한 전공 모음입니다. 여러 대학의 사회복지 전공이 있고 대부분 사회과학대학 소속입니다. 명지대학교의 경우 미래융합대학에, 서울시립대학교는 정경대학에, 덕성여자대학교는 글로벌 융합대학의 사회복지 전공이 소속되어 있으나 확인 결과 단과대학에 따라 교육과정이 달라지지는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회복지학과의 커리큘럼은 보통 사회복지학 기초소양 쌓기, 복지와 관련한 사회과학적 배경학습, 복지 실천, 정책 행정의 본격적인 전공학습, 특화 분야 결정 및 심화 탐구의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되며, 실습은 보통 삼 학년 이 학기나 사 학년 때 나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사회복지학의 연구 분야는 크게 사회복지 정책 연구와 실제 임상적 실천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대학에 진학하신 이후에는 방금 언급하였듯 사회복지 전공자로서 사회복지개론을 비롯하여 복지 실천론, 사회복지 연구 방법론, 정책과 행정에 관련된 사항을 배우게 되며, 이는 모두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시험의 출제 범위이기도 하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할 학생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포지션이 사회복지 전문가가 되고 싶은지, 즉 사회복지의 현장에서 직접 일하고 싶은지, 학계에서 정책 과정에 개입하고 싶은지를 고민해보고 생활기록부의 세부 활동을 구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똑같이 양로원 봉사를 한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사회복지 정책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보다 정책 결정 과정에 초점을 맞추어 본인이 느끼기에 현재 어르신들께서 복지를 수혜받으실 때 실제로 필요한 사항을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은 없는지, 만약 있다면 어르신들께 필요한 점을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으며 정책의 한계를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고민할 수 있습니다. 반면 실제 사회복지 현장에서 어르신들과 함께하고 싶은 학생이라면 보다 복지 실천론과 현장 실무에 집중하여 다른 연령대와 구별되는 노인의 특성을 공부하여 말벗 봉사를 할 때 어르신들이 심리적인 변화를 헤아리고 치매를 예방하거나 진행을 저지하는 놀이나 소통 프로그램은 없을지 고민하고 또 이를 적용해보며 실제 경험을 통해 현장성 있는 깨달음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분야든 사회복지학과를 관통하는 특성은 이타심입니다. 사회복지라 하면 타인을 위해 헌신하는 따뜻한 이미지를 떠올리고는 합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도 사회복지는 어려움에 처한 대상자들이 현실을 파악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타인을 위한 마음이 이러한 사회복지의 첫 단추를 꿰게끔 하는 동기가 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해서 타인의 상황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편향적으로 해석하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사회가 서로의 도움을 주고받으며 굴러간다는 것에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사회복지와 어울리는 사람은 아니겠죠. 또 사회복지라는 것이 어떤 사회 구성원에게든 기본적인 생활 수준을 충족시켜야 한다는 전제가 있는데, 이윤을 극대화하고자 하는 경제성의 논리에 젖어 있는 사람이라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부를 나누어야 한다는 소득의 재분배 개념 자체에도 의구심을 가질 가능성이 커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사회복지학과의 특성에 맞게 이타심을 가지는 사람인지 생각해보시기 바랍니다. 사회복지에 종사하면 나 자신이 아닌 타인을 챙기는 것이 업무에서 주를 이루며 여러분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한 행동임에도 마음과 다르게 이를 알아주지 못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도 진정으로 사회복지에 꾸준히 몸담을 수 있을지 고찰해보시라는 뜻입니다. 나의 작은 행동으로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것, 고맙다는 한마디 등의 보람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단순한 죄책감이나 도덕적 당위성 때문에 그래야 할 것 같아서 힘든데도 남을 위해 헌신하는 것은 자신을 갉아먹는 행위일 수 있기에 여러분들께서 남을 돕는 것을 좋아한다면 그러한 이타심의 원동력은 무엇인지 생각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상국립대학교, 경북대학교 등 다양한 지역 거점 국립대학교에도 사회복지학과가 존재하고 있는데 지역사회복지론이라는 과목을 대부분이 사회복지학과에서 필수적으로 배우는 것을 고려했을 때 역시나 대학이 위치한 지역사회의 복지에 관심을 보인다면 더욱 돋보일 수 있겠습니다. 전북대학교 같은 경우 전북에 농촌 인구가 많다는 것, 그리고 전라북도의 목표 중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밸리 구축이 있다는 것과 연계해 농촌 인구가 많은 경우 복지 모델을 어떻게 조정하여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탐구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 다음은 복지를 다루지만 사회복지학과와는 사뭇 다른 복지 대상을 특정한 특수복지학과를 정리한 자료입니다. 사십팔 개 주요 대학에서의 전공만을 정리한 자료이므로 누락된 학교 및 학과 또한 존재한다는 사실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전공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가족복지, 아동복지, 노인복지, 생활복지로 나뉘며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가족, 아동, 노인에 대한 복지를 더 심화해서 공부하는 학과들입니다. 가족복지학과나 아동복지학과의 경우 보육교사가 될 수 있는 커리큘럼이 존재합니다. 또 대부분의 복지 관련 전공이 인문계열에 해당하는 데 반해 생활복지 관련 전공 전남대학교 생활과학대학 생활복지학과와 제주대학교 자연과학대학 생활환경복지학부는 자연계열에 해당한다는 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두 학과는 생활과 관련된 복지를 다루며 가족, 아동, 청소년에 대한 복지에 더해 소비자 재무설계와 같은 과목을 통해 소비자학에 대해서도 다루기에 소비자학, 주거학, 아동가족학, 사회복지학을 모두 더한 성격을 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남대학교 생활환경복지학과는 시설경영 연계 전공이 있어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경영 지식도 함양할 수 있게끔 하니 참고하시기 바라고, 제주대학교 생활환경복지학부는 아동생활복지 전공과 주거가족복지 전공이라는 세부 전공이 있고 학과 홈페이지에서 졸업 후 진로로 중등학교 가정과 이 급 정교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으로 보아 제주대학교 사범대학에 없는 가정교육과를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그리고 사회복지학과를 지망하는 학생들을 위해 이 팀장이 선별적 복지와 보편적 복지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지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라면 선별적 복지와 보편적 복지에 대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최근 기본소득 가 화제에 올랐던 것뿐 아니라 각 선거 때마다 선별적 복지와 보편적 복지의 효용성에 대한 논의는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포스팅에서 이러한 내용을 모두 설명하기는 어려우나 선별적 복지, 낙인 효과와 형평성 문제, 보편적 복지, 효율성과 비용 문제 등 각 입장에서의 근거도 여러 가지이므로 여러분들께서는 두 입장 중 어디에 더 가까운지 생각해 보실 것을 권합니다. 추가적으로 학과의 방향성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성균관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는 학과장께서 선별적 복지보다는 보편적 복지로 흘러가야 한다고 방향성을 명시하고 있는데, 생활기록부에서 선별적 복지의 당위성을 너무 강조하는 학생이라면 학과의 방향성과는 다소 어긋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본인이 생각이나 신념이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이나 지망하는 대학의 방향성이 본인이 지향하는 바와 얼마나 일치하는지 알아보는 것도 센스의 영역입니다. 성균관대학교만큼 정확하게 보편적 복지로 흘러가야 한다고 말한 대학까지는 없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학과 홈페이지 설명이나 언론 속 학과장님이 인터뷰 등을 통해 학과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해 직간접적으로 힌트를 얻으려 노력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콘텐츠가 사회복지학과를 지망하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